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가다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두 번 읊조리겠습니다. 막 일사삼칠 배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베드로 막 일사삼칠 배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아멘. 네, 찬송 칠십삼 장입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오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날 도와 곱게 여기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느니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 발들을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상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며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출입 지켜주시리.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아멘. 깨어 있으라, 기도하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손을 내어 미시는 주님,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상급을 만드는 치유 기도, 단순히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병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결실을 맺지 못하는 터전, 마이너스가 나는 경제적인 상황까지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나의 기도가 주께서 주시는 사랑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가 주께서 주시는 말씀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가 주께서 주시는 거룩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가 주께서 주시는 겸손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가 주께서 주시는 상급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마음을 새롭게 하여 언제나 새롭게 역사를 이루는 기도가 되기를 간청합니다. 오늘도 승리의 깃발을 적지에 꽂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보혈의 깃발을 적지에 꽂는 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불이 사랑의 불이 되어 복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불을 붙여주는 무명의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의 말씀을 드러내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빛을 비추시려고 사람들에게 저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께서 내 마음의 중심과 생각의 동기를 보시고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드러낼 수밖에 없었던 말씀의 행함을 보시고 하나님의 공의대로 갚아 주시옵소서. 자랑하지 않고 주의 뜻을 전하려고 하였습니다. 드러내지 않고 주의 정의를 전하려고 하였습니다. 나를 가장 낮은 밑바닥에 집어던져 우리 주님을 높여드리려고 힘쓰고 애써 노력하였습니다. 겸손 또 겸손, 오늘도 겸손, 내일도 겸손, 지금도 겸손의 멍에를 내 몸에 지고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 또 사랑, 오늘도 사랑, 내일도 사랑, 지금도 사랑의 멍에를 내 몸에 차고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 또 기도, 오늘도 기도, 내일도 기도, 지금도 기도의 끈을 내 몸에 차고 살기를 간구합니다. 나에게 꺼지지 않는 말씀의 등불이 되어 주시고 경건과 거룩함으로 무장하게 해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아멘. 기도대로 여러분 기도의 불덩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의 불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여 있을 때는 활활 타고 흩어져서는 여러분이 계신 곳에 복음의 불을 전하는 복음의 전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시편 백이십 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이 끝나고 이제 백이십 편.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시편 백이십 편 위에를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자, 우리 성경을 보시면 자, 백이십 편, 백이십일 편, 백이십이 편, 백이십삼, 백이십사, 백이십오, 백이십육, 백이십칠, 백이십팔, 백이십구, 백삼십, 백삼십일 편, 백삼십이, 백삼십삼, 백삼십사 편까지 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고 백삼십오 편부터는 그 표시가 없지요. 그러니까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개의 시편은 언제 부르는 찬양이요 언제 드리는 기도다. 성전에 올라갈 때 드리는 기도요 노래다. 그러니까 교회 올 때 우리가 불러야 할 노래요 기도다라는 거지요. 어, 성전 계단이 열다섯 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뭐 어떤 계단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 한 계단에 오를 때마다 시편 하나씩을 불렀다, 기도했다. 그래서 열다섯 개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 열다섯 편의 시편은 무슨 찬양? 성전에 올라가는 찬양. 무슨 기도? 성전에 올라가는 기도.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올해 시작하면서 시편으로 기도하자, 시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자 라고 해서 시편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설교 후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동 반사적으로 어, 바로 기도로 들어가지 마시고 시편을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다시 읊조리시면서 이 시편이 나의 노래가 되고 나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시편 백이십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첫 번째 계단이겠죠. 자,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자, 이런 표현은 신앙의 고백일 수도 있고 믿음의 고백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간증의 고백, 결과의 고백이라는 것은 진짜 내가 환난 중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이렇게 과거의 시제로 어, 노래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찬양할 수도 있고요. 내가 환난 중에 있지만 여호와 앞에 올라가 예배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찬양이 성전에 올라오면서 드리는 기도요 찬양이니까 아마도 전자이기보다는 후자이겠지. 그러니까 세상에 살면서 환난을 당하고 곤고함을 당하고 아픔을 겪고 또 고통을 겪는 성도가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면서 갖는 마음의 믿음이 뭐냐? 내가 비록 환난 중에, 내가 비록 고난과 아픔 중에, 내가 비록 상실과 실패 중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라가지만 내가 주께 예배하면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믿음 가지고 예배당에 오라는 거예요. 그냥 예배당에 시간 맞춰 헐레벌떡 달려오지 말고, 그냥 예배당에 어쩔 수 없이 오늘도 가야 되나 하지 말고, 오늘 예배당에 습관을 쫓아 올라오는 것도 귀한 겁니다만 믿음을 확인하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내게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아멘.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새벽을 깨우시고 주 앞에 올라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갑자기 교회에 올라오는 계단이 열다섯 개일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헤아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면 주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이 믿음 없이 이 자리에 앉아있고 주 앞에 기도하면 응답이 와도 알아차릴까 싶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편 백이십 편의 이 찬양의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상급을 위한 치유 기도이든 어떤 기도이든 함께 한 마음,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말로 같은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로부터 치유의 역사를 시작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의 내용을 읊조리는 사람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읊조리는 사람과 나는 아무 상관없다 입을 닫고 있는 사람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같을 수는 없겠지. 여러분, 분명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가 당하는 환난이 뭐냐? 그것이 이 절, 삼 절, 사 절이지. 거짓된 입술, 속이는 혀. 여러분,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의 등골을 빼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리는 무서운 세상입니다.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유하지 않습니다. 분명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양이다. 그리고 세상은 이리다. 이리와 양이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백이면 백, 이리가 이길 수밖에 없죠. 양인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나와 함께 행하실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양인 우리가 세상처럼 이리와 같이 발톱을 기른다고 이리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속이는 혀요, 거짓된 입술로 할 수만 있으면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누가? 누구로부터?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 배신당했다, 사기당했다, 네가 그럴 수 있냐, 이런 사람들의 하소연을 들어보십시오. 전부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친한 친구, 가족, 친척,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부터 나의 골수를 빼먹으려고 나를 버겁게 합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좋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넘어지는 자가 없기를, 여러분 때문에 세워지기를, 여러분의 입술 때문에 힘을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고난이라는 거죠.
삼 절 말씀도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마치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처럼 나를 쏘고 나를 힘들게 한다. 여기 로뎀나무 숯불을 우리말로 바꾸면 참숯이 되겠죠. 잘 꺼지지 않는 숯불. 자, 이렇게 환난을 당할 때 성도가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실 여호와께로 가야 되는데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성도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 절 말씀이죠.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나에게, 너에게, 나에게 화로다. 그러니까 지금 메섹과 게달의 장막 중에 거하고 있는 자가 간증하는 거예요. 내가 환난을 당하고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야 되는데 메섹과 게달의 장막에 머물렀더니 내게 화가 임하더라. 이걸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여러분, 주일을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일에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주일에 마땅히 주 앞에 예배하러 나와야 되는데 타협한다는 거예요. 세상과 협상한다는 거예요. 예배하기보다는 나의 이익을 쫓아, 내게 화평을 줄 것 같은 것을 쫓아 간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것이 내게 화평이 될 줄 알았는데 도리어 화가 되더라. 여러분, 오 대 신앙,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오 대 신앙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에 든든한 견고한 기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일날 교회에 발걸음을 향할 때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예배당에 나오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오며 이 말씀을 내 말씀으로 고백합니다. 내가 어떤 형편 중에 있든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이것이 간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을 중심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중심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적당히 타협하는 신앙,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우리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코람데오 교회 지체들과 교역자와 선생님들이 여름 리트릿을 갔습니다. 하나님, 하나 되게 하시고 주를 만나게 하옵시고 그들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로 시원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이 폭염과 무더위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냉수와 같은 일꾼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깨닫게 하심과 가르치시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의 전에 오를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로다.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머리 숙인 성도들 위에와 거룩한 주일을 사모하는 주의 몸된 교회의 모든 지체들, 특별히 외국에 있고 군에 있는 우리의 자녀와 지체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